지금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공유 및 좋아요를 누르고 선물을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복지토커입니다. 사회서비스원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국공립 어린이집을 지자체로부터 위탁받아 직접 운영하며 종합재가 설립을 통해 각종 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공기관입니다. 이런 사회서비스원의 설립 지원, 운영 지침 마련, 평가 및 연구를 진행하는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입니다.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에 대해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페이스북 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세한 설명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에 대해 즐겁게 알아보기 위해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페이스북에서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을 검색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게시물 공유하기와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인증을 남겨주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당첨 확률이 2배가 됩니다. 9월 15일 화요일부터 9월 29일 화요일까지 진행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 당첨자 발표는 10월 5일 월요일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사회서비스 중앙지원단 페이스북 이벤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사회서비스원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꼭 확인해보세요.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힘, 쌩쌩한 사회서비스원이 늘 함께합니다.